와, 스팀 할인이다. 안녕하세요. 각종 꿀잼 게임들을 발굴해드리는 빅핑거입니다. 오늘은 현재 스팀에서 무한으로 즐길 수 있는 로그라이크 할인 게임들 중 추천해드릴 만한 게임 열세 개와 스팀 무료배포 게임 한 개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시작 전에 로그라이크와 로그라이트의 차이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 잠시 설명드리자면, 로그라이크는 사망시 경험치와 아이템 등 모든 것이 리셋되는 방식이고, 로그라이트는 로그라이크에서 파생된 장르이지만 사망시 벌어온 돈으로 영구적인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거나 아이템이 계승되어 더욱 강해진 상태로 게임을 진행할 수 있는 방식인데요. 오늘은 두 장르를 통합하여 게임을 준비해보았으니 오늘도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의 할인 게임들을 알아보러 가봅시다. 들어갑니다. 오늘의 첫 번째 할인 게임은 플랫폼 액션 어드벤처 장르인 Have a Nice Death입니다. 이 게임은 현장직에 지친 죽음 주식회사의 씨이오이자 주인공인 데스가 부하 직원에게 현장직을 맡겨두고 사무직을 하던 도중 부하 직원의 무지성한 영혼 수집으로 인해 거대한 서류 더미에 묻히게 되고, 이를 참지 못한 주인공이 부하 직원을 찾아 떠나는 여정을 담고 있는데요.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다음 스테이지를 고를 수 있고 중간중간 랜덤으로 부여되는 아이템이 있으며 마지막 보스까지 잡고 모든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다음 챕터로 넘어가는 방식입니다. 제어실이라는 곳에서 무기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으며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훌륭한 비주얼과 부드럽게 움직이는 역동적인 모션, 게다가 타격감까지 훌륭한 Have a Nice Death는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평가 매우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오월 이십일일까지 역대 최저가를 경신한 사십 퍼센트 할인된 만 육천이백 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참고로 엑스박스 게임 패스 포함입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액션 알피지 장르인 Nobody Save the World입니다. 이 게임은 아무것도 아닌 주인공이 우연히 마법 지팡이를 얻게 되어 열다섯 개 이상이 되는 캐릭터로 변신하여 세상을 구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솔직히 스토리는 별 내용이 없다 느껴졌지만 병맛스러운 연출과 캐릭터들, 그리고 그 캐릭터마다 각각의 고유의 스킬과 퀘스트로 캐릭터를 바꿔가며 전투하는 재미가 더욱 다양해졌으며 난이도도 어렵지 않아 헤비한 게임들에게 지쳤을 때 가볍게 즐기기에 좋은 Nobody Save the World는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평가 매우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오월 이십일일까지 역대 최저가 동률인 육십 퍼센트 할인된 만 사백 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액션 로그라이크 장르인 Yet Another Zombie Survivors입니다. 이 게임은 뱀서류 게임으로 일정 시간 동안 몰려오는 좀비들을 막아내며 랜덤으로 뜨는 아이템들을 조합하여 성장하고 생존하는 게임인데요. 역시 시간을 줄줄 녹여버리는 중독성 강한 뱀서류 게임이라 그런지 이 게임도 아주 재미있습니다. 게다가 그래픽 퀄리티도 좋고 공격시 이펙트 모션 같은 전체적인 이펙트가 고퀄이기 때문에 퀄리티 좋은 뱀파이어 서바이벌을 하는 듯한 느낌을 주죠. 심지어 때로 몰려오는 몬스터들을 쓸어담는 모습이 디아블로를 하는 느낌도 주기 때문에 hack and slash를 좋아하는 분들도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는 Yet Another Zombie Survivors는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지만 게임 플레이엔 크게 지장을 주진 않고 스팀평가 매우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오월 이십일일까지 역대 최저가 동률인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팔천이백오십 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턴제 전략 장르인 Peglin입니다. 이 게임은 다양한 능력을 지닌 공을 던져 방울들이 부서지는 수만큼 적들의 데미지를 주는 특이한 방식의 게임인데요. 각 스테이지를 깰 때마다 플레이어는 두 갈래의 길 중 한 개를 선택하여 나아가게 되고, 진짜 영 점 영일 픽셀 단위로 컨트롤할 수 있는 고인물이 아니라면 그저 운에게 맡겨야 하는 진정한 빠친코 게임이죠. 근데 이게 운 좋게 아이템을 먹고 공이 방울 사이에 낑겨 들어가 파바박 하고 깨지면 거기서 오는 전율은 말로 형용할 수 없으며 중독성은 강하지만 필요한 조작이 따로 없어 아무 생각 없이 편하게 즐기기에 좋은 Peglin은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평가 매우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오월 이십일일까지 역대 최저가 동률인 삼십 퍼센트 할인된 만 사천삼백오십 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뱀서류 탄마 슈팅 장르인 Rogue Genesia입니다. 이 게임은 뱀서류 장르이지만 아이템 이펙트 퀄리티로 뱀서와 차별점을 두었으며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은 피라미드 형식의 챕터를 깨나가며 최종 보스에 다다를 때까지 이동 경로 선택의 재미를 느낄 수 있다는 것이었는데요. 제가 수많은 뱀서류 게임들을 해봤지만 뱀서를 제외한 뱀서류 게임들 중 가장 재미있고 잘 맞는 게임이라 생각하는 Rogue Genesia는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평가 매우 긍정적으로 받고 있으며 오월 이십일일까지 역대 최저가 동률인 이십 퍼센트 할인된 칠천구백이십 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액션 플랫포머 장르인 Rogue Legacy 투입니다. 이 게임은 랜덤으로 생성되는 성에 들어가 몬스터와 보스를 처치하는 것이 목적이며 사망시 모든 업그레이드와 장비가 후손에게 계승되어 대대손손 성을 공략한다는 독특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요. 모든 것이 계승되면 게임이 쉬워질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시겠지만 이 게임은 캐릭터가 강해질수록 몬스터들도 강해지기 때문에 결국 경험과 실력으로 헤쳐나가야 합니다. 게다가 계승자에겐 각자의 능력이 부여되는데 시야가 좁거나 적을 분별하지 못하는 계승자도 있어 가끔은 어렵기도 또 가끔은 쉽기도 한 게임이네요. 다만 운 좋게 전설 아이템을 먹거나 노가다를 통해 모든 스탯을 다 찍는다면 말이 달라지겠지만요. Rogue Legacy 투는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평가 매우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오월 이십일일까지 역대 최저가 경신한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만 사천팔백오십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플스 카탈로그 포함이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횡스크롤 액션 플랫포머 장르인 Dungreed입니다. 이 게임은 한국 인디게임 제작팀에서 개발되었으며 게임 방식은 던전을 돌고 파밍하여 캐릭터와 아이템을 업그레이드하는 방식인데요. 보상으로 지급된 골드로 건물을 하나하나 지어나가며 엔피씨들도 점차 늘어나 마을을 풍요롭게 만들 수도 있으며 던전의 구조는 랜덤이지만 각 방의 형태는 일정성이 있어 반복 플레이로 어느 정도 패턴을 익힐 수 있고 시원한 타격감과 깔끔하고 아기자기한 도트 그래픽을 선사하는 Dungreed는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평가 매우 긍정적으로 받고 있으며 오월 이십일일까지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칠천삼십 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삼 인칭 액션 슈팅 장르인 Risk of Rain 투입니다. 이 게임은 어떠한 외계 행성에서 몬스터들을 때려잡고 랜덤으로 뜨는 아이템을 조합하여 키워나가는 게임인데요. 기본적으로 모든 캐릭터와 아이템과 스킬이 잠겨져 있는 상태로 시작되고 이걸 하나하나 해금해주는 맛이 쏠쏠한데 맵, 몬스터, 아이템 등등 모든 것이 랜덤으로 배치되어 시작되기 때문에 다이자 플레이에도 지루하지 않은 게임입니다. 게다가 다양한 게임 모드를 지원해 입맛에 맞다면 수백 시간도 녹여낼 수 있으며 멀티플레이를 지원해 친구와 함께 플레이할 수 있고 전세계 유저들과 경쟁하는 다면적 도전도 있으나 핵쟁이가 많기 때문에 이건 추천하진 않습니다. Risk of Rain 투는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평가 압도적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오월 이십일일까지 역대 최저가 동률인 오십 퍼센트 할인된 만 삼천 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액션 알피지 장르인 Moonlighter입니다. 이 게임은 모험심 넘치는 상점 주인이 되어 던전을 돌고 그곳에서 파밍해온 아이템들을 자신의 상점에서 마을사람들에게 팔아 돈을 벌고 캐릭터를 더욱 강하게 육성해 나가면 되는 게임인데요. 게임 방식은 특별하지만 게임의 깊이는 얕은 편이라 재미는 있지만 와 갓게임이다 라고 말할 정도는 아니며 가끔 보스보다 잡몹이 더 강한 밸런스의 문제가 있지만 저렴한 가격에 나름 만족할 만한 Moonlighter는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평가 매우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오월 이십일일까지 역대 최저가 동률인 팔십오 퍼센트 할인된 삼천칠십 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참고로 엑스박스 게임 패스 포함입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액션 플랫포머 메트로베니아 장르인 데드셀입니다. 이 게임은 역병이 퍼진 왕국에서 돈을 모아 장비를 맞추고 몬스터에게서 일정 확률로 드롭되는 데드셀을 모아 영구적인 강화 효과를 부여하며 플레이를 이어나가시게 되는데요. 처음 시작하는 곳에 지금까지 발견된 아이템들이 주렁주렁 진열돼 있고 캐릭터의 커스텀도 아이템과 마찬가지로 발견과 즉시 해금되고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템 수집의 맛도 쏠쏠하며 난이도는 꽤 높기 때문에 반복 플레이로 실력을 쌓아가며 플레이하는데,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실력자가 되어 시간 안에 도달하면 개방되는 문에 들어가기 위해 타임 어택을 하고 있을 겁니다. 진짜 도트 그래픽, 메트로베니아 횡스크롤 방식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장단컨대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데드셀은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평가 압도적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오월 이십일일까지 역대 최저가 동률인 오십 퍼센트 할인된 만 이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참고로 엑스박스 게임 패스 포함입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난이도가 상당한 액션 플랫포머 장르인 스펠렁키 투입니다. 이 게임은 총 일곱 개의 스테이지로 나뉘어 있으며 죽으면 모든 것을 잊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는 찐 로그라이크 게임인데요. 여러 번 진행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숨겨진 요소가 많기 때문에 수십 수백 번 죽을 수밖에 없고 모든 요소를 알았다고 한들 매번 모든 것이 랜덤으로 재생성되기 때문에 알고도 죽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는 게임이네요. 그냥 실력이 안 되면 뒤지는 거지 뭐. 저도 어려워서 고작 이 스테이지 정도밖에 클리어하지 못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디까지 깨셨나요? 아, 참고로 이 게임도 수집 요소가 있는데 스테이지에 숨겨진 목표를 클리어하면 총 열여섯 개의 캐릭터를 해금할 수 있고 다양한 캐릭터로 도전해보는 맛이 쏠쏠한 스펠렁키 투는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평가 매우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오월 이십일일까지 역대 최저가 동률인 오십 퍼센트 할인된 만 이백오십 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탄막 슈팅 장르인 엔터 더 건전입니다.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탑부 형식으로 진행되는데 이 점은 아이작의 번제를 플레이해본 유저라면 익숙하실 거라 생각되고, 게임 방식은 제목 그대로 각 층의 던전을 탐험하고 적을 무찌르고 랜덤으로 뜨는 등급이 나뉜 아이템 상자를 통해 아이템을 맞춰나가시면 되는 간단한 방식의 게임인데, 기본적으로 게임 자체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입문자들에게는 일 층 보스조차 버겁게 느껴지실 겁니다. 참고로 이 게임은 공식 한국어 번역이 존재하지만 실수인지 의도인지는 모르겠는 종이 비행기가 나간다고 하여 총이 비행기 같은 뜬금없는 번역이 있지만 이 점은 오히려 웃음 포인트가 되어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엔터 더 건전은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평가 압도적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오월 이십일일까지 역대 최저가 동률인 칠십 퍼센트 할인된 사천구백오십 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턴제 전략 장르인 다키스트 던전입니다. 이 게임은 고대 악마의 관문에서 수많은 괴물들이 흘러나오게 되면서 일어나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영웅들을 고용하고 사 인 파티를 만들어 던전을 탐험하게 되는데 랜덤으로 보물이나 여행 도구를 얻을 수도 함정으로 큰 피해를 입을 수도 있으며 적과의 전투 중 정신적 스트레스로 인해 탐험이 지속될수록 점점 피폐해지는 팀원들을 관리해 주어야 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상당한 게임이죠. 이처럼 플레이어를 가만히 두질 않고 쉴 새 없이 공격하고 어려운 난이도로 유저를 괴롭히지만 엄청난 중독성과 심오한 세계관 그리고 다크한 분위기로 유저들을 사로잡은 다키스트 던전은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평가 매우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오월 이십일일까지 팔십오 퍼센트 할인된 사천오십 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참고로 엑스박스 게임 패스 포함입니다.
다음은 간만에 스팀 무료배포 게임인데요. 오늘의 스팀 무료배포 게임은 퍼즐 어드벤처 장르인 Machinika Museum입니다. 이 게임은 은하계를 무대로 외계의 존재가 만들어낸 아름답고 신비한 기계를 찾아내고 그것을 수리하는 퍼즐 게임인데요. 각각의 기계에는 그에 얽힌 사연들이 숨어있고 스토리의 엔딩이 호불호가 조금 갈리지만 대체적으로 후속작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을 정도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Machinika Museum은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 평가 매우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오월 이십칠일까지 스팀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현재 스팀에서 할인 중인 로그라이크 게임들 중 추천해드릴 만한 게임 열세 개와 스팀 무료 배포 게임 한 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대부분 만원도 안되는 저렴한 가격에 재미는 보장된 게임들이니 꼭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며 저는 앞으로도 각종 꿀잼 게임들을 발굴하여 추천해드릴 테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이만.